숫자 마케팅 간단하게 데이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오씨네 학교는 유튜브 마케팅이 좋을까요? 네이버 블로그가 더 좋을까요? 비교를 해 봤습니다. 일단 저는 마케팅은 일단 눈으로 확인하고 측정 가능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글 애널리틱스와 그리고 구글 애널리틱스 안에 전환 설정, 그리고 다양한 방문자들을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UTM 파라미터, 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요 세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우리가 좀 더 정확하고 효과적인 마케팅 성과 분석이 가능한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케팅의 성과는 물론 여러 가지로 측정할 수 있지만 제가 오늘 집중해서 분석할 부분은 링크입니다. UTM 파라미터를 활용해서 제 유튜브 영상에 이렇게 두 개의 링크를 넣었습니다. 제 홈페이지로 오거나 제 무료 마케팅 강의를 보도록 이렇게 사용자들을 꼬시고 있고요. 제 유튜브는 마케팅을 주로 다루다 보니까 PC에서 굉장히 많이 보십니다. 그래서 PC는 기본적으로 상세 설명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이 기본 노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두 번째를 제 홈페이지로 떨어뜨리는 UTM 링크를 넣었습니다. 블로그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링크를 넣었는데요. 여기에도 UTM 파라미터 링크를 넣어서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좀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를 봤는데요. 일단 내가 에너지를 썼으니 방문자가 왔는지가 중요하잖아요. 방문자가 얼마나 왔느냐, 총 사용자와 세션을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와 블로그 측정 기간 동안에 비슷한 사용자를 가지고 왔고요. 세션 수도 거의 사용자 차이 나는 만큼 유튜브와 블로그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와 블로그에 똑같은 에너지를 쏟았다면 뭐 결과는 둘 다 비슷하게 들어오고 있다. 약간 더 유튜브가 많긴 하지만 이것 때문에 내 블로그의 마케팅이 좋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사용자 숫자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지금 링크를 남긴 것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용자들한테 노출이 되고 내 홈페이지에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블로그랑 유튜브를 열심히 했는데 사용자의 증가가 없다, 세션 수의 증가가 없다 라고 하면 노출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거나 노출은 되지만 링크를 클릭을 안 한다는 얘기이고요. 내가 에너지를 적게 썼지만 사용자와 세션 수가 높아진다 라고 하면은 나는 쏟은 에너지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방문자들이 들어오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자 숫자를 확인했으니 다음으로 확인할 것은 바로 방문자의 질입니다. 방문자의 질은 참여율과 참여 시간을 보시면 되는데요. 비교해봤더니 유튜브는 참여율이 43.68%, 블로그는 57.68%, 참여 시간도 유튜브가 한 5초 정도 더 많습니다. 참여율은 홈페이지에 와서 뭔가 클릭을 한다거나 입력을 한다거나 유효한 활동을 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참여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방문자의 질이 좋더라 라고 볼 수 있고요. 참여 시간은 말 그대로 얼마나 내 홈페이지에서 유효한 시간을 머물렀느냐 인데요. 요건 역시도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도 검색해서 오시는 분이 많고요. 블로그도 검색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검색이라고 하는 활동 자체가 사용자들이 고민해서 검색을 해서 컨텐츠를 보기 때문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이나 배너 광고 집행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참여율과 참여 시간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방문자가 많이 들어왔지만 참여율과 참여 시간이 너무 낮다면은 이거는 매출 올리기 힘든 사용자겠네? 라고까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문자의 질은 참여율과 참여 시간을 보시면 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마케팅하는 궁극적인 목적, 바로 전환입니다. 몇 개의 전환을 만들었느냐 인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볼 것은 유튜브가 블로그에 비해서 전환 숫자가 배 이상 많다입니다. 물론 절대값은 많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방문자의 질을 가졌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회원가입과 결제를 하는 사람은 유튜브가 많더라. 그래서 GA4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비슷한 사용자가 왔습니다. 유튜브와 블로그에 내가 비슷한 에너지, 비슷한 광고비, 비슷한 시간을 투자해서 얻은 결과로는 생각보다 두 개 다 효율적인 노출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참여 시간과 참여율 봤을 때도 거의 비슷했습니다. 참여율은 블로그가 조금 더 좋았고요. 체류 시간은 유튜브가 조금 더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방문자도 비슷하고 방문자의 질도 비슷했는데 결과적으로 돈을 만들어낸 곳은 유튜브가 블로그에 비해서 2배가 더 많더라. 그러니까 나는 앞으로 유튜브에 좀 더 많은 시간을 보여야겠다 라고 하는 게 저의 1안일 수가 있고요. 2안은 블로그에 이렇게 사람들이 왔는데 전환이 왜 적지? 블로그와 관련된 컨텐츠 구성을 바꿔봐야겠다 라고 블로그 쪽에 변화를 줄 수도 있겠죠. 정리하면은 제 홈페이지에 한해서는 현재 성과가 유튜브가 더 좋더라. 그래서 유튜브에 더 적극적으로 컨텐츠를 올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공해서 결과적으로는 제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시키고 정기 결제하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요.
그리고 블로그도 방문자는 잘 데리고 왔는데 결제가 안 되니까 블로그 쪽 컨텐츠도 한번 손을 봐야겠다. 뭐 요런 정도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의 성과를 측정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